도요타 자동차가 노조의 대폭적인 임금 인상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였다. 닛산, 혼다, 일본 제철 미쓰비시 중공업, NEC, 가와사키 중공업 등의 주요 대기업들도 노조의 요구대로 임금을 올렸다. 중소기업의 임금 인상률도 4%대라는 통계가 나온다. 하지만 일본 기업 360만 사 중에서 과연 얼마나 많은 중소기업이 임금 인상을 단행했을지 가려진 부분이 많다. 더구나 일본은 지난 30년간 임금 인상률에서 거의 변화가 없던 나라다. 폭동이 일어나지 않은 것이 신기할 따름이다. 중소기업 노동자의 임금을 올리는 방안으로 여러 가지가 거론되지만 최근에는 흑자 폐업을 줄이고 지역마다 달랐던 최저임금을 동일화해야 한다는 주장에 힘이 실린다. 최저임금의 격차 때문에 지방에서 사람들은 빠져나가고 지방 경제가 침체하면서 중소기업은 임금을 올릴 수 없는 악순환이 계속되기 때문이다. 임금 상승이 중소기업 전반으로 뿌리 깊게 정착하지 못하면 일본 경제는 부활하기 어렵다. 일본 정부의 정책 역시 중소기업 위주로 돌아가야 한다. 토마 피케티도 지적했듯이 경제 성장의 요인은 인구 증가와 이노베이션이다. 경제학 자체가 인구가 늘어난다는 대전제 위에 서 있는 만큼 인구 증가는 소비자를 확보한다는 의미에서 중요하다. 일본처럼 인구가 줄어든 예는 14세기 페스트 유행으로 유럽 인구가 절반이 된 이후 처음이다. 인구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이 생산 연령 인구, 즉 GDP를 창출하는 사람들의 수다. 일본의 경우 16세에서 65세의 생산 연령 인구는 1995년에 정점을 찍었고 이후 2022년 3월까지 1299만 명이 줄었다. 2060년까지 3천만 명이 줄어든다는 관측이 나온다. 1995년부터 치면 4,300만 명이 줄어든다는 말인데 이는 프랑스 전체의 생산 연령 인구와 맞먹는다. 선진국 하나가 통째로 사라진 셈이다. 생산 인구는 줄어들고 고령자는 늘어나는 구조다 보니 임금은 올리지 못하고 세금만 늘어난다. 일본이 실력만으로 한때 세계 2위의 경제 대국 자리에 올랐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1억 2천만 명의 인구가 있었기에 8천만의 독일이나 6천만의 영국을 앞지를 수 있었다. 생산 연령 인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550조 엔의 경제 규모를 유지하다 보니 자연히 취업자율, 노동 참가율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 일본의 여성 노동 참가율은 75%에 가깝다. 일할 여력이 있는 고령자들은 거의 노동시장에 뛰어들었다. 제 아무리 취업자 수가 늘어봐야 생산 연령 인구를 뛰어넘을 수는 없으니 어느 지점에 이르면 동반 하락하기 마련이다. 2025년쯤 일본 경제가 축소할 거라는 예측이 나오는 이유다. 노동 참가율은 맥시멈이고 금리도 내릴 만큼 내려봤고 정부의 매크로 정책도 나올 만큼 나온 상태에서 일본 경제의 축소를 막으려면 남은 방법은 결국 하나다. 생산성 향상이다. 일본 경제 부활의 마지막이자 유일한 탈출구다.
2023년 자료에 따르면 OECD 가맹국 중 일본의 시간당 노동 생산성은 30위, 1인당 노동 생산성은 31위, 제조업 생산성은 18위에 머물렀다. 문제는 일본인들이 효율성과 생산성을 혼동한다는 사실이다. 효율성이란 같은 작업량이나 노동시간으로 더 많은 성과를 창출하는 것이다. 하지만 효율성이 생산성 향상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 생산성 향상의 핵심은 새로운 부가가치를 어떻게 창출할 것인가이다. 부가가치가 없는 일을 24시간 열심히 해봤자 그건 오히려 인력의 낭비다. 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다. 스마트폰처럼 어제까지 없던 부가가치를 창출해야 이노베이션이다. 일본은 기존의 것을 개량하는 능력은 탁월하지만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일은 서툴다. 성과보다 노동시간을 중시하는 풍토도 문제다. 정부가 예산을 늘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말하는 경제학자들이 있지만 예산이 많다고 여기저기서 하루아침에 이노베이션이 일어나지는 않는다. 물론 평균 직원 수가 3.4명에 불과한 회사가 중소기업의 86%나 되는 상황에서 상품 개발과 수요처 발굴은 쉽지 않은 일이다. 더디게 시작된 디지털화가 얼마나 효력을 발휘할지 지켜볼 일이다. 지금까지 살펴봤던 중소기업의 임금 인상과 생산성 향상 외에 기대해 볼 만한 돌파구는 외국인 관광산업이다. 돈을 가진 외국인 부유층을 어떻게 많이 그리고 자주 유치하느냐가 향후 일본 경제의 커다란 동력이 될 수 있다. 코로나 이후 유럽에서 일본에 오려면 왕복 40만 엔 이상, 비즈니스 클래스는 100만 엔 이상이 든다. 그런데도 세계의 부유층은 꾸준히 일본을 찾고 있다. 일본에서도 부유층 비즈니스 모델 연구가 한창이다. 일본 경제 문제의 시작은 인구 감소였고 그 공백을 메꾸기 위해 일본은 필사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인구 감소라는 전례 없는 세상에서 일본이 과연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경제를 부활시킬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그들의 지금은 조만간 닥쳐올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이다.